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고난의 문제도 고난받는 태도가 고난 자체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주 모호하게 당하는 고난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원인이 다른 데서 발생해서 나에게까지 미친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죠. 그런 경우 참 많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해도, 그 다음에 어려운 일을 만나도 그것이 내가 가해자가 아닌데 나는 피해자인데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바로 그것입니다. 둘째는 내 자신의 죄와 허물 때문에 시작된 고난입니다. 즉, 내 잘못과 실수로 인해서 당연히 받게 되는 고난이지요. 이러한 고난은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가 좋은 일을 하다가 예상치 못하게 얻게 되는 고난입니다. 내가 적극적으로 누군가를 도우려고 하다가 어려운 사람들을 이렇게 붙들어 주다가 실족한 사람들을 위로해 주다가 예상치 못하게 만나는 고난, 헌신하고도 그리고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가운데 만나는 고난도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받는 태도는요, 고난 그 자체만큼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좀 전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비록 우리가 모호하게 또는 억울하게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요, 우린 그때 막 이렇게 화내거나 분노하고 막 소리 지르고 막 반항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내용은 각기 달라도 반응은 똑같아야 합니다.
나의 의지와 나의 의도와는 무관하게 내게 다가온 고난이 있다면 어떡합니까? 그거 우리가 피할 수 없었잖아요. 받아들여야 되지요. 또는 내가 잘못해서 내가 죄를 지어서 당한 고난이라면 더더군다나 그거 받아야지요. 그리고 정말 좋은 의도로 선한 계획을 추진하다가 예상치 못한 고난을 만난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그 반응도 똑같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그러한 각각의 고난들을 받아들이고 감당하고 감수하고 나아가는 그 태도를 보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중요한 답을 얻지 않았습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고난들, 이유가 있는 고난이든 없는 고난이든 억울한 고난이든 또는 예상치 못했던 고난이든 하나님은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는지, 우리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응대하는지 그 자세를 보신다는 겁니다. 쉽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해보세요. 그 어떤 고난이 와도 반응은 똑같이 해보세요. 화내지 마시고요. 그리고 막 소리를 지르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님의 뜻을 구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목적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그 어떤 고난 속에서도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목적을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